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 여러분들과 함께 목요부흥회 셋째 시간 가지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십팔 차 목요부흥회에서 그리스도인의 윤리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 상황윤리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윤리. 에, 상황윤리는 철학에서 시작된 윤리학이 아니고 우리 신학에서 시작된 윤리학의 영역입니다. 상황윤리의 핵심적인 인물은 미국의 의료윤리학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 조셉 플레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의료윤리의 선구자. 아마 이분이 이제 그 낙태, 또 영아살해, 또 무성생식, 그 인간 복제에 관한 것, 또 우생학, 안락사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그 기초를 제공하고 또 많은 그 윤리학적 근거를 제시했던 그 영향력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이분을 먼저 언급을 합니다. 물론 이분이 많은 다른 신학자들의 영향을 입었고 이미 있었던 철학자들의 영향을 많이 입기는 했습니다만은 어, 그냥 이 상황윤리라고 할 때 조셉 플레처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쉽고 어, 또 간단할 줄 압니다. 에, 상황윤리에서 예, 조셉 플레처를 드는 것은 이분이 이제 그 논문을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Situation Ethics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거기 보면 The New Morality 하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이후에 이분의 영향으로 수십 년에 걸쳐서 윤리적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많은 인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 아, 상황윤리가 주장하는 주장이 무엇인가? 우선 상황이라는 그 단어 때문에 상황윤리를 생각할 때 특정 상황에 따라서 원칙이 없이 윤리적인 판단을 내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참 오해입니다. 상황윤리는 다짜고짜 상황 따라서 뭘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윤리적 판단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사랑이에요. 네. 플레처는 사실 무신론자로 마지막에 알려져 있, 있었지만은 실상 그는 영국 성공회 신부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을 사실 저버린 사람이라 이렇게 봅니다. 제가 이분의 책도 오래전에 윤리학을 공부하면서 보기도 했지만은 왜 그분이 기독교 신앙을 버렸는지는 뭐 정확하게는 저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 질문들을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답변에 대한 그 고정된 답변들에 대한 질문을 많은 교회들이 거절해왔고 그런 질문을 불경시해왔기 때문에 사실 교회에서 자기 믿음을 저버린 사람들 중에는 이런 그 보수적 교회가 안고 있는 맹목적 어떤 전통 고수주의, 그렇죠? 예, 어떤 신앙에 대한 질문들을 무조건적으로 거부하고 일단 무조건 믿기만 해야 된다는 쪽으로 밀고 나온 이런 극단적 보수주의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맹점들, 그런 아집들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질문하고 또 고민하던 이런 일들을 오히려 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믿음을 저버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저에게도 많은 고민을 주었습니다. 십 대 이후에 모태신앙으로 자랐던 많은 신앙인들이 가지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 기독교가 주는 모든 어, 답변들이 다 어, 타당한가? 우리가 전통에서 받은 교리적 진리들을 아무 질문 없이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마다 교회가 좀 같이 가슴을 끌어안고 질문하고 또 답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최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그런 답은 있지만 그 과정에서의 고민들도 좀 중시를 해야 젊은이들을 잃지 않는 그런 교회로 계속 확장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좀 이야기가 그토록 샜습니다만은, 자, 이제 플래처에 대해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플래처는 우리가 주어진 어떤 상황 속에서 윤리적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반드시 사랑의 요구를 쫓아서 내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예. 예. 전통적으로 낙태가 이제 교회를 중심한 어, 기독교 문화권에서 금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플래처에 의하면 어떤 상황에서는 예, 이 금지된 낙태와 같은 일이 사랑스럽지 않은 것만은 아니다. 예, 낙태가 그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울 수 있다, 더 필요하다 하는 쪽으로 주장이 되는 것입니다. 예, 예컨대 아주 극단적인 경우지만은 아주 흉악한 강간범에게 강간을 당한, 당한 어린 소녀가 임신을 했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 낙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교회가 금한다고 해서 무조건 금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 상황 속에서 어, 낙태할 수 있는가?
이때 그 질문이 이 소녀에게 가장 사랑스러운 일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 대한 답은 우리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성경은 그러면 이런 사랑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는가 한번 돌아봅시다. 성경은 항상 규범만 제시하고 율법을 제시하고 또 명령만 제시하는가, 사랑을 제시하지 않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사랑의 원리를 적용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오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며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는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사랑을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성경은 그리고 율법 적용에 있어서 상황을 다 무시하는가? 하나님의 법은 그 법을 적용할 때 특정한 상황과 주변 환경이 밀접한 영향이 있다는 것을 항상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많은 신학자들이나 우리 크리스찬들 모두는 다 동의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의 율법을 상황 속에 적용을 해야 할지 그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 상황에 대하여 최대한 잘 알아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신구약 성경이 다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먼저 구약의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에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통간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읍 중에 있었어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거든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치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일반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여기에서 성읍에서 여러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는 그런, 그런 도심 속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그리고 들에서 아무도 없는 들에서 강간을 당하였을 때, 이것을 이런 상황을 분명히 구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조건 통간의 죄를 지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돌로 쳐 죽이라 이런 것이 아니란 말이죠. 예. 신약에서는 어떻습니까? 고린도전, 고린도전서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그 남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상황이에요. 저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또 상황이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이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십오 절 보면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걸리거든, 아, 소, 죄송합니다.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속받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랴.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지만은 상황을 중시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여기서 배우게 됩니다. 절대적으로 성경은 상황을 무시하는 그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랑으로 그 다음에 상황을 잘 따라서 내리는 윤리적 판단에 이 플래처의 이런 판단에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 그것은 사랑으로 해결을 하자, 사랑으로 근거하여 윤리적 판단을 내리자 하는 이런 것이 상황윤리이지만은 플래처는 사랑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아주 모호합니다. 이 사랑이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파악해 줄 어떤 준거를 제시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사랑은 한 사람이 처한 한 상황 아래 무엇이 그에게 혹은 그녀에게 가장 큰 사랑인가에 대한 물음뿐입니다. 플래처는 그리고 극단적인 상황에서 윤리적 규범을 어긴 일들을 들어서 사랑으로서 모든 일을 정당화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서 강제수용소에서 석방되기 위한 방편으로 임신을 하기 위해서 아무 남자나 만나 성관계를 가지고 억지로 임신을 위한 임신을 하여서 가족에게로 돌아간 여성의 이야기를 들면서 이 강간으로 임신한 태아 문제를 들면서 이 극단적인 어떤 상황 속에서 윤리적 결정에 대하여 보편 상황으로 다 적용을 시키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낙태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런 임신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통간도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어, 뻗쳐나갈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플래처의 상황윤리에서는 윤리적 판단 기준이 사랑이라는 용어가 이렇게 애매하게 사용됩니다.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례들로서 보편적인 윤리 기준을 삼으려고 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비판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어, 짚어야 할 전제 조건을 어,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그러면 사랑이 무엇인가 하는 거기에 대한 올바른 정의를 내려야만 합니다. 그래야 사랑으로 어떤 윤리적 판단 기준, 사랑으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적용한다 할 때 그것이 정당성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성경은 어떤 상황에서도 윤리적인 판단을 전적으로 인간의 주관에다가 맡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기독교에서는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무오한 계시인 율법이 특정 상황에 흔들림이 없이 적용이 된다 하는 것을 믿습니다. 성경이 정의하는 사랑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에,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삼 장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에 대한 이런 십계명을 지킬 때 사랑은 성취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상황윤리는 성경의 이런 사랑의 근거를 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사랑을 인간 중심으로 해석하여서 그 정의를 흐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사랑이 무엇인지 그 준거가, 확실한 준거가 필요합니다. 이 사랑에 대한 정의는 우리들이 원하는 어떤 소원이나 우리 직관에 의존되어 내려질 그런 정의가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떤 것을 사랑이라고 하고 모든 사랑을 어떤 대상에게 다 쏟아 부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랑이 그 사람에게 해가 되어 결과를 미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직 사랑이신 하나님 자신에 의해서 내려진 사랑을 우리가 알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이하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마땅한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화목 제물 속에 나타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간 박애의 관점에서, 휴머니즘의 관점에서 인간이 처한 상황과 그 인간에 대하여 우선 생각하는 이런 사랑은 참 우리에게 한없이 친근합니다. 예. 특정 상황을 배제해버리고 율법만 들이미는 율법주의적인 그런 유물을 가진 보수주의 신학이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한 그런 점들을 우리 보수 신학과 보수 교회들은 늘 주의하고 돌아보며 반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점만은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사랑이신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 하는 이 두 가지 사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의 요구를 잘 따라야만 합니다. 잠언 십 장 십이 절 보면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All wrongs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잘못된 것을 가린다, 덮는다. 참 귀한 말씀이죠. 신약에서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서는 이 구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열심으로 이퀄 뜨겁게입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a multitude of sins입니다. 허다한 죄들을 다 사랑이 다 덮는다. 이 사랑이 어디서 온 겁니까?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화목제이신 예수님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허다한 죄를 다 덮었지 않습니까? 예. 이 얼마나 위대한 말씀인지 우리 가슴 속에 새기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을 우리의 감정과 직관에 국한하여 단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원하는 것이 참으로 무엇인지를 가려낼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법에 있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성경을 주의 깊게 읽고 공부하고 거기에 붙들리는 것이 참 필요하다는 것을 또 짚어야 됩니다. 성경에 대하여 내가 좀 아는 체하고 자만치 말고 겸손히 듣고 순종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가장 안전한 방편이에요. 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폐지하지 않으시고 율법을 성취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다 나타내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온 몸을 다 찢으시며 사랑을 나타내셨고 그 사랑을 그렇게 나타내심으로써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자, 오늘 상황윤리의 결론입니다. 실제로 아무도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판단을 내릴 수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상황을 배제하고 어떤 사람에 대하여, 슬픔을 만난 사람에 대하여, 고난받는 사람에 대하여, 죄에 빠진 사람에 대하여 무조건적으로 그냥 사랑만 가지고 혹은 율법만 가지고 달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원칙이나 법칙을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윤리 규범을 무시하면 아무리 고상한 말과 의도를 가지고 있다 해도 무질서를 피하지 못하는 사회와 교회를 만들 것입니다. 상황윤리의 주장은 사랑을 바탕으로 하지만 실상 인본주의의 그릇된 전제 위에 세워져 있는 윤리입니다. 성경적 그리스도인은 율법주의자가 되어서 개별 상황을 간과하거나 또 정상 참작을 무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윤리는 성경 말씀에 지배되는 사랑의 윤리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진정 거듭났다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그 속에 면면이 깔려 흐르는 사랑을 추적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는 무엇이 참 사랑인지 올바로 이해하고 이를 실천할 진실된 신앙인의 표식을 늘 드러내기를 힘쓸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참과 거짓이 혼동된 혼란스러운 이 세상을 우리가 맞이하여 살고 있습니다. 항상 이 거짓 영들이 진리를 흐트러뜨리고 우리 성도들과 인간이 참된 도리를 쫓아 살지 못하도록 혼동을 시키며 또 방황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지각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굳게 붙들림 바 되어 그 말씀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인식하고 또 배우며 내 것으로 만들어 교회를 살리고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삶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말씀을 깊이 상고하면서 이 시대에 아무도 혼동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법도대로 잘 따라 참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큰 사랑을 오히려 더 다 체험하며 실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이제 오늘 이 말씀 또 잘 새기시고 한 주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혼동하고 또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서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또 우리 다음 모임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